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남부지검 사건과 최상아 수사관입니다.
현재 맡으신 업무 만족도를 1에서 10점으로 매긴다면?
7점 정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업무가 괜찮은 편이기도 하고, 그리고 같이 업무 일하시는 분들이 되게 좋으신 분들이어서 7점 정도 드렸고, 3점 뺀 거는 <laughs> 최근에 좀 뭔가 문제들이 많았어서 그거 해결하느라 너무 힘들어서 3점 뺐습니다.
나랑 잘 맞지만 일 못하는 동료 대 일 잘하지만 나랑 잘 안 맞는 동료.
일 잘하지만 나랑 잘 안 맞는 직장은 일하러 오는 곳이라서 잘 맞고 안 맞고 이런 거는 신경 쓸 겨를이 없더라고요. 일로서만 저한테 피해를 안 끼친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기존 근무지 근무 대 1,000만 원 받고 랜덤 돌리기.
기존 근무지에서 저희는 전국 어디로든 발령이 날 수 있어서 1,000만 원은 너무 적은 돈이 아닌가, <laughs> 좀 더 주시면 고려를 해보겠지만
마지막으로 수사관님만의 사회생활 꿀팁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제 일이 아니라고 해서 모르는 척 하지 말고 남들 일도 같이 좀 도와서 하고, 그러면 언젠가는 또 다른 분들이 저한테 도움을 주는 그런 기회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남들도 잘 돕고 도움 받을 때도 별로 부끄러워하지 않고 잘 받자.
혹시 인스타그램 공개 가능하신가요?